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자동차 정비 기능사 실기 구안에 해당되는 에어컨 회로 점검에 대하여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에어컨 회로를 점검할 수 있다. 에어컨 회로 점검에서 주요 사항을 한 다섯 가지 정도 해놨습니다. 자, 이 중에서 어, 컴프레서 커넥터 뭐 탈거, 에어컨 릴레이, 퓨즈, blower motor의 퓨즈는 우리가 시험 칠 때도 마찬가지고 자주 나온다고 보면은 이 번 항과 삼 번 항, 오 번 항은 반드시 어, 시험 전에 공부를 하고 답안 작성을 공부를 하고 시험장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 번에 해당되는 에어컨 컴프레서 커넥터는 바로 전원 커넥터, 커넥터입니다. 그죠? 어, 전원을 앞으로 붙여줘도 되고 커넥트만 기재해도 커넥트 탈거, 단선 이렇게 어, 답안을 작성해도 됩니다. 엔진룸에 있는 퓨즈 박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죠? 보면은 가장 기본적인 부분 먼저 보겠습니다. 에어컨 릴레이가 있겠죠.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에어컨 퓨즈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 답안 작성하실 때 퓨즈 박스에 있는 이 영문자가 다 기재할 필요 없습니다. 에어컨, blower, 삼십 암페어 blower, 그죠? 에어컨 퓨즈. 에어컨, 이 부분은 에어컨이라고 되어 있지만은 에어컨 단품인지 퓨즈인지를 구분해 주기 위해서는 에어컨 퓨즈라고 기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에어컨에 대한 릴레이가 탈거되어 있는지, 그죠? 그 다음에 어, blower motor fusible link인데 보시면 이런 형태들은 바로 fusible link입니다. 그죠? Fusible link인데 삼십 암페어 blower 퓨즈라고 적어 주시면 됩니다. 아시죠? Fusible link 다 기재하지 않더라도 blower motor 퓨즈, blower motor라고 기재하지 마시고 blower 퓨즈, 삼십 암페어 blower 퓨즈 이렇게 기재를 해 주셔, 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운전석 밑에 있는 또 에어컨이죠. 에어컨, 그죠? 여기 보면 빨간 것은 십 암페어죠. 그런데 이렇게 꽂혀 있을 경우에는 어, 이상이 없네 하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멀티미터, 즉 측정기로 또는 테스트기로 양쪽 다리에 해당되는 부분을 찍어서 어, 삐 소리 통전되는지 단선인지를 반드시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자, 답안 작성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주어진 자동차 에어컨 회로의 고장 부분을 점검한 후 고장 유무를 확인하여 기록표에 기록 판정하시오 되어 있죠. 그죠? 여기에 회로의 점검, 즉 회로 점검한 부분에 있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배점이 칠 점이라고 했을 때, 그죠? 칠 점이라 했을 때 회로 점검 항목이 양호하면 사 점, 보통이면 삼 점 이렇게 줄 수도 있고요. 양호하면 삼 점, 보통이면 이 점 이렇게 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회로 점검 항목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 수험생이 감독위원이 봤을 때 제대로 작업을 하지 못하고 있다면은 영 점을 부여해야 되죠. 그랬을 경우는 이 답안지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영 점 처리됩니다. 아셨죠? 양호했을 경우에 답안지를 정확하게 기재하면은 전체적으로 칠 점을 맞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에어컨 회로의 릴레이죠. 릴레이가 탈거, 탈거됐을 때는 탈거죠. 이상 부위, 부위는 에어컨 릴레이 탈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좀 더 내가 좀 불안하다 싶으면은 에어컨 릴레이 탈거라고 다 기재를 하셔도 되고요. 이미 이상 부위를 에어컨 릴레이라고 기재를 했기 때문에 어, 내용물 상태에서는 탈거만 기재하더라도 답으로 인정된다는 것을 알아두시고요. 불량이죠. 그죠? 에어컨 릴레이 정비 및 조치사항은 뭡니까? 에어컨 릴레이 탈거니까 장착 후 재점검 해놨습니다. 아, 여기 왜 단선이라고 해놨을까? 뭐냐면은 어, 정비집소에, 정비 그 시험장에 보시면은 에어컨 회로가 나와 있습니다. 에어컨 회로를 두는 이유는 회로상에서는 릴레이가 없으면은 손으로 연결되다 보니까 없죠. 끊어졌으니까 단선이죠. 단선이니까 에어컨 릴레이 연결 후 재점검 이렇게 작업을 어, 답안을 다뤄도 됩니다. 자, 에어컨 벨트죠. 탈거죠. 그죠? 에어컨 벨트는 장착 후 재점검, 판정은 불량됩니다. 그런데 대체적으로 에어컨 벨트는 잘 나오지 않습니다. 이 릴레이 부분이 굉장히 빈도가 높다라는 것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일 번과 이 번이 모두 맞으면 사 점, 일 번이 맞으면 이 점, 이 번이 맞고 일 번 틀리면은 영 점으로 부여되니까 반드시 일 번 사항에 있는 내용은 정답이어야 된다라는 것을 꼭 확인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에어컨 회로 점검 보겠습니다. 에어컨 회로에 blower motor 릴레이 있죠. 아까처럼 어, 에어컨 릴레이 마찬가지입니다. 릴레이가 탈거되어 있죠. 그죠? blower motor 릴레이 장착 후 재점검 판정은 불량되어 있죠. 그죠?
여기에 탈거지만은 단선이라고 썼을 때는 연결 후 재점검 이렇게 해주셔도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컴프레서 부분이죠. 이상 부위가 컴프레서 연결된 커넥터입니다. 전원 커넥터라고 적어 기재를 하셔도 되고요. 그냥 컴프레서 커넥터라고 기재하셔도 됩니다. 탈거죠. 그러니까 불량이 있죠. 컴프레서 전원 커넥터 장착 후 재점검, 이 부분 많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제가 단선해놨죠. 회로상에서는 커넥터가 끊어지 없다면은 단선으로 본다는 얘기죠. 그래서 컴프레서 전원 커넥터 연결 후 재점검 이렇게 답안을 기재하셔도 됩니다. 자, 또 가장 많이 나오는 부분 하나가 이제 퓨즈죠. 그죠? 퓨즈. 퓨즈가 없을 때, 자, blower 모터 퓨즈가 탈거됐죠. 그죠? 탈거됐을 때 불량이 있죠. blower 모터 퓨즈 장착 후 재점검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어, 회로상에서는 퓨즈 없을 때는 단선이죠. 단선으로 기재하시고 불량, blower 모터 퓨즈 장착을 기재하셔도 되지만은 단선됐다면 연결 후 재점검 이렇게 답안을 작성하고, 작성하시고 시험에 응해 주시기 바랍니다.